경기도와 함께 평택시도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재난기본소득 안내를 한다면서 경기도나 시군 담당 공무원을 사칭하는 보이스피싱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재난기본소득은 본인이 직접 홈페이지, 행정복지센터, 농협에 신청해야 합니다. 유사 사례 발생 시 지능범죄수사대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과 다목적 여가 공간 제공을 위해 주요 공원이 조성됩니다. 정장선 시장은 4월 2일 주요 공원 조성 대상지인 은실근린공원, 모산근린공원, 석정근린공원 등을 방문했는데요. 4월 6일에는 지자체와 교육청의 중간협력체로 교육인프라 발굴과 지원을 하고 있는 평택시 창의체험교육센터와 방치된 부지를 시민들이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용이동 도심 텃밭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에게 활력을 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 극복을 응원하는 따뜻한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4월 3일 기아자동차 노동조합지부에서 1,000만 원을, 주식회사 대한공업사에서 1,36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4월 6일 주식회사 태창이노베이션에서 마스크 6,000장을, 중앙동 통장협의회에서 400만 원을 지원했으며 4월 8일 평택시 농축협에서 5천만 원을, 한국서부발전 주식회사 평택발전본부에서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성금 중 2,060만 원은 지난 3월 말 저소득 206가구에 지원했으며 9천여만 원은 방역기와 자동손소독기를 구입해 사회복지시설에 전달했습니다. 나머지 기탁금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을 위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평택시는 지난 13일 평택과수농협조합장, 농협중앙회 평택시 지부장, 경기지역본부장, 농정지원단장 등과 함께 평택시 농특산물 브랜드 슈퍼 오닝배를 태국과 홍콩으로 수출하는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미국 수출이 중단됨에 따라 슈퍼 오닝배를 국산 신선농산 전문 매장인 태국 K프레시존으로 수출하게 됐는데요. 새로운 해외 판로 개척과 평택배의 우수성을 홍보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시는 지난 14일부터 권역별로 지역 농축산물 판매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소비시장이 위축되는 등 지역 내 농축산 농가들의 피해가 계속돼 드라이브스루가 마련됐는데요. 1차 판매는 14일 평택 소사벌 레포츠타운에서, 2차 판매는 17일 송탄 이충 레포츠 공원에서, 3차 판매는 18일 안중출장소에서 진행됐습니다. 드라이브스루는 지역 농협과 녹돈영농, 송탄농협, 오색소반이 참여해 직거래로 이루어졌는데요. 농가에는 판로 확보에 발판이 됐으며 시민들에게는 저렴한 가격에 농축산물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수형태 근로자, 프리랜서 긴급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긴급지원 신청 기간은 공휴일을 제외하고 4월 16일부터 5월 15일까지입니다. 특수형태 근로자와 프리랜서는 노무 미제공으로 인한 소득 감소 기간에 따라 1차와 2차로 나누어 신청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소상공인 지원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